네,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현대바이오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릴 건데요. 현대바이오가 상승을 나오고 다시 한번 조금 주춤하는 모습은 있지만 그래도 좀 지지선을 만드는 모습 자체가 나오기 때문에 이 지지선의 위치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좀 이거에 대해서도 분석을 해드릴 거고, 우리가 차트도 중요하지만 내용적인 부분에 있어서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좀 내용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우리가 다시 한번 좀 분석을 하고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도 끝까지 다 한 번씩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뭐 현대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좀 보게 되면은 일단은 뭐 아직은 장이 끝나지는 않았어요. 뭐 장중이기 때문에 좀 이렇게 얼추 뭐 차트적인 부분을 보게 되면은 일단은 한 번의 상승이 나오고 좀 밑으로 빠진 다음에, 자, 그리고 여기서 좀 지지선을 만들어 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지지선을 기준으로 해서 다시 한번 튕겨서 힘을 모아서 비축을 하고 올라가느냐 아니면은 다시 한번 좀 내려오느냐, 이 갈림길에 좀 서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조금 아쉬운 부분은 일단은 좀 오일선 돌파가 나오고 오일선을 다시 한번 좀 지지를 했다라고 하면은 분명히 다시 한번 좀 올라갈 수 있는 부분, 오일선을 타고 올라갈 수 있는 부분도 있었지만 좀 시장이 안 도와주다 보니까는 오일선에 맞고 좀 내려왔다라고 이 정도로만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위에 좀 위쪽 육만 원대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은 뭐 테마가 끝나거나 죽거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좀 더 기다려 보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 현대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현대전자로부터 분사해서 설립이 되었고, 피부용 비타민C, 피부용 비타민C 신물질인 이제 비타브리드를 원료로 한, 한 바이오 화장품이라든지 양모제 이런 것들을 좀 제조하고 판매를 하고 주요 사업으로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현대바이오가 과거에는 이제 프로테믹스랑 현대바이오랑 이렇게 좀 탈모 치료제로 좀 이슈를 받았던 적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이후에도 뭐 바이오 화장품 사업 외에도 최대 주주인 씨엠팜이랑 이제 공동으로 백내장 수술하고 후에 염증 치료용 점안제 개량 신약을 개발을 했고, 그 다음에 뭐 췌장암 치료 신약 임상 뭐 준비도 했고, 제약 분야로서 굉장히 사업 영역을 넓혀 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해외에서도 해외 법인을 통해서 뭐 안정적으로 뭐 생산을 하고 판매망도 구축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일단은 매출적인 재무적인 부분을 우리가 짚고 넘어갈 필요성은 있는데, 회사의 매출이랑 뭐 영업이익이 지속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분명히 여러분들이 좀 파악을 하셔야 되고, 일단은 뭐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뭐 늘어난다라기보다도 그냥 꾸준하게 나오고 있다, 이 정도로만 좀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좀 작년에 안 좋았던 부분도 분명히 있는데, 지금은 삼월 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재무제표, 종목들의 재무제표를 무조건 꼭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삼 년 연속 영업손실을 기록을 하면은 관리 종목에 편입이 되고 이 상태로 또 일 년이 지나면은 상장 폐지의 사유가 되기 때문에 지금은 영업적인 이익이 어느 정도인지, 매출이랑 영업이익이 함께 증가를 하고 있는 것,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파악할 필요성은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좀 재무가 안 좋은 종목들은 삼월 달에는 웬만하면은 좀 안 건드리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지금 알오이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좀 따져보면은 올해 작년에가 좀 안 좋았던 부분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알오이가 조금은 아쉬운 부분은 분명히 있는데, 이거는 자기 자본 이익률로 이제 주주들 입장에서는 자기 자본으로 얼만큼의 수익을 내고 있는지를 알아보고, 알아보는 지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기 자본에 비해서 이익을 많이 내면 낼수록 이익을 창출할 수 있는 힘이 굉장히 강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은 결국에는 알오이가 높은 게 굉장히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우리가 알오에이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알오이도 충분히 볼 필요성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피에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보게 되면은 조금은 아쉬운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이피에스 같은 경우에도 뭐 세후순 이익을 발행 주식으로 나눈 거라고 보시면은 한 주가 일 년간 얼마를 벌어들인 수익금을 나타내는지에 대한 좀 지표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피에스가 생각보다 좀 너무 낮은 부분은 좀 분명히 아쉬운 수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그래도 뭐 재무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아직 뭐 상장 폐지라든지 이런 거에 위험성은 없고, 우리가 좀 봐야 되는 부분들, 항상 재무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좀 체크를 하시고 좀 보고 짚고 넘어갈 필요성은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좀 실시간으로 우리가 좀 소통도 하고 뭐 재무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계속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우리가 알고 짚고 넘어가야 되는 내용들도 있기 때문에 무료 카톡방을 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부담 없이 편안하게 오시면 되실 것 같고, 그냥 뭐 동네 주식 공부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밑에 댓글 보시면은 저희가 무료방 주소 링크 달아놨으니까 여러분들 편안하게 카톡만 하실 줄 알면은 편안하게 오셔서 같이 좀 시장이나 어떻게 돌아가고 이런 것들도 좀 체크를 하실 필요성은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일단은 뭐 현대바이오가 좀 올라오는 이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이 경구용 코로나 치료제 개발 관련 소식 때문에 최근에 굉장히 많이 올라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현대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이천 년대 초에 현대전자 뭐 디스플레이 사업부로 분사를 하고 현대이미지캐스트가 전신이고, 그 다음에 뭐 분사 이후에 매각이 됐다가 뭐 법정 관리에 들어가고 막 우여곡절도 굉장히 많았고, 이천십이 년도에 씨엠팜에 인수된 이후에 바이오 회사로 전환을 꾸준하게 추진을 하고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현대바이오 주가는 지난해 십이월 초까지 좀 만원대 자, 이 부분 만 원대에서 움직이는 부분이 있었는데 세 달 만에 지금 계속해서 좀 큰 상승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여기까지 좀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왔는데 뭐 다섯 배 가량이 되는 상승이 나왔는데, 이 코로나 치료제 경구용 때문인 거는 여러분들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어서 아시겠지만, 이 씨엠팜은 구충제 성분인 니클로사마이드를 기반으로 하는 좀 경구용 코로나 치료제를 개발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올해 일월부터 뭐 전북대 인수공통 전염병 연구소에서 씨엠팜이 진행을 하고 있는 뭐 코로나 치료제 동물 효력 시험에서 중간 결과를 발표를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현대바이오가 뭐 홈페이지를 통해서 뭐 바이러스 유전자 증폭 검사 피씨알 검사 결과 뭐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된 실험 동물을 대상으로 뭐 경구를 투여한 지 삼십 시간 후에 모든 개체에서 뭐 혈액이 뭐 일 밀리리터당 코로나 바이러스가 영 개가 나왔다라는 좀 의미 있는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좀 급상승을 한 것도 분명히 있지만, 이거는 아직 좀 우리가 제약바이오에서 주의를 해야 되는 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이거는 항상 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경구용 치료제는 뭐 셀트리온, 뭐 렉키로나주랑 같은 뭐 주사제가 아니기 때문에 복용이 쉬워서 개발을 성공을 한다라고 하면은 진짜 이거는 시장에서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 부분은 있지만, 아직까지는 그래도 좀 가야 할 길 자체가 좀 많이 남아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좀 우리가 투기성보다도 좀 투자로 좀 들어가시는 게 오히려 더 길게 보는 게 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항상 좀 제약바이오주 관련주들 뭐 임상에 대한 결과에 대해서 예측을 우리가 뭐 일반인이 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도 있고, 이게 뭐 얼마나 좋은 건지에 대해서도 눈으로 직접적으로 뭐 수치가 뭐 어떻게 나오거나 이런 것도 뭐 중간중간 확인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분명히 좀 조심하실 필요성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뭐 이거 말고도 화장품사 외에도 이제 씨엠팜이랑 공동으로 뭐 췌장암 치료 신약 임상 준비도 하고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좀 이거 말고도 좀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도 충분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좀 더 지켜볼 필요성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근데 경구용이 나온다고 하면은 진짜 이거는 제가 봤을 때도 좀 대박이 아닐까 싶은 생각도 있는데, 이거를 제가 뭐 단정지어서 뭐 나온다 안 나온다 얘기는 할 수 없는 거니까 뭐 기다려 보시면은 분명히 좋은 결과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어요. 자, 그래서 뭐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여러분들 뭐 현대바이오가 좋고 나쁘고 이런 거를 떠나서 우리는 주식이라는 것 자체를 좀 안정성 있게 안정적으로 좀 할 필요성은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좀 내가 샀다 하면은 고점에 물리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백 퍼센트 무료 카톡방을 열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안하게 아, 주식을 아, 고점에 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좀 내려올 때 잡아둬야 되는구나, 좀 이런 것들을 같이 좀 교육을 통해서 진행을 하기 위해서 백 퍼센트 무료 카톡방을 열어놨으니까요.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좀 오시면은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뭐 그 안에서 뭐 시장에 대한 뭐 파악도 해야 되고 시장 분위기도 파악도 해야 되고 우리가 내용을 정리할 게 있으면 정리를 해드리고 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무료 카톡방이니까 부담 없이 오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뭐 시황 써드리고 이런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저는 뭐 어디 가서 좀 밀린다라는 생각은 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그거 시황 보시면서 좀 여러분들이 주식 하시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여러분들 항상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은 끝까지 봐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